제가 제보를 받아보니까 B형 마지막 문제를 해설 안 했다고 알고 있었는데 A형 마지막 문제였군요. 어, 그래서 <laughs> 잘못, 잘못 올린 컨텐츠가 있어서 뭐 피드백은 그냥 피드백대로 살리니까 어, 추가적으로 해설을 하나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문제 코드가 매력적인 코드라 어, 유튜브로 <laughs> 공개하고 싶진 않은데 뭐 그래도 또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한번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뜨렸나 보죠. 어, 중세 구조에서 어, 초성에 봤을 때 요거부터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이제 음절 구조라고 하는 건 뭐 수업 시간 많이 얘기했지만 초성, 중성, 종성에 이제 위치하는 건데, 보통 이제 초성에 오는 제약이 있고, 예, 종성에 오는 제약이 있죠. 어, 대표적인 제약이 이제 연구개음, 음, 이응이 이제, 예, 꼭지 달린 이응이죠. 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 꼭지 달린 이응이 아니라 그냥 이응, 예, 영국의 비음, 음, 비음 이응이 초성에 올 수 없다. 예, 초성에 올 수 없다. 근데 이제 중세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연철, 예, 표기로, 어, 물론 이제 올 수 없다가 아니라 올 수 있다라고 이제 구조제약이, 예, 없다. 십오 세기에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주장하는 교수님도 계시지만, 어, 저는 이제 국어사 학회의 예, 입장을 그냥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어사 학회에서는, 에, 국어사 학회에서는 연철 표기로 처리를 하고 있어서 현대국어와 마찬가지로 구조제약이 있는 걸로 설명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복합자음군, 그죠? 에, 복합자음군이 이제 올 수 있었다. 종성에도 마찬가지죠. 복합자음군이, 음, 올 수 있었다. 어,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십오 세기에는 특이하게 복합자음군이 올 수 있었고 원래는 못 온다. 뭐 이렇게 보신다면, 자, 복합자음군 보이죠? 자, 여기 이응이 다 이렇게 초성에 올 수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복합자음군이 보입니다. 얘는 다 자음군 단순화가 되었는데, 그죠? 예, 자음군 단순화 됐는데, 얘는 이제 음절 말에서, 예, 얘가 발음이 모두 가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문제인데, 예, 십오 세기에는 시옷과 디귿이 음절 말에서 구분이 되었어요. 어, 그러다가 십육 세기 정도 되면 시옷이, 예, 디귿으로 편입을 하기 시작하고요. 어, 십육 세기 표기상으로는, 예, 표기상으로는, 예, 그대로 시옷이, 예, 이렇게 쓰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이 뭐 칠종성법이라고 하죠. 예, 칠종성법이라고 하는데, 음, 예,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어, 팔종성에서, 어, 팔종성에서 칠종성으로 바뀌는데 얘는 표기 문제다. 발음의 문제가 아니라 표기 문제다. 발음상으로는 디귿이 구분이 되지 않고 디귿, 아니, 시옷이 구분되지 않고 디귿으로 발음됐고, 십오 세기에는 음절 말에서 디귿과 시옷이 구분되어서 발음되었다. 요렇게 이제 얘기하실 수 있겠네요. 뭐 문법은 간단합니다. 예, 문법은 알고만 하, 가, 알고만 있으면 간단한데, 나는 이제 음절구조제약이라는 거를 뭐 십오 세기든 현대든 배워본 적이 없다. 그쪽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본 적이 없다. 아무래도 이제 일반적인, 예, 여러분이 뭐 표중세, 예, 표준 중세 국어 문법론 뭐 이런 서적 가지고 공부하거나 하시면 이런 내용을 거의 다뤄주지 않습니다. 잘 다뤄지지 않아서, 어, 선생님들이 이제 서적 중심의 공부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문항이고요. 이제 누군가에게 이제 뭐 교수님이나, 어, 뭐 저한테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어, 속된 말로 좀 껌인 <laughs> 껌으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끝났어요. <laughs> 간단히 끝났죠? 그래서 이렇게 끝나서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제가 문제를 참 잘못 파가지고 추가적으로 녹화를 다시 했습니다. 자, 살펴봐 주세요.